세 자녀를 둔 만년동에 살고 있는 이광식이라고 합니다. 저희 집에 좀 좋은 현상들이 좀 있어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려고 이렇게 오게 되었습니다. 아, 저의 꿈은 가정화합재단을 만드는 것이 제 꿈입니다. 어, 저희 가정은 얼마 전까지만 해도 세 자녀들이 싸우고 또 제 부모들이 싸우면서 싸움의 소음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었거든요.
고객 여러분, 출입문이 닫힐 때에는 무리하게 타지 마시고 출입문에 몸을 기대거나 손을 짚으면 다칠 위험이 있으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
그런데 약 육 개월 전부터인가 저희 집에 다투는 그런 소음들이 점점 사라지기 시작을 하고 웃음소리가 조금씩 더 생겨나면서 조금씩 화목한 가정으로 바뀌고 있습니다.
이번 역은 현충원 한반대역입니다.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.
어, 그 이유는 바로 부모인 나, 어, 제가 변하니까
This stop is National Cemetery, Hanbat National University. The exit doors are on your right.
우리 가족들이 서서히 변화를 일으키더라고요.
현충원 방문객은 현충원역 이 번 출구 앞에서 구급 무심히 셔틀버스를 이용하시거나 삼 번 출구를 통해 시내버스를 이용하시기 바랍니다.
그래서 이렇게 좀 조, 좋은 부분들, 중요한 부분들을 제가 좀 더 경험을 하고 좀 더 공부를 해서 어, 제가 아닌 다른 가정에도 좀 더 변화가 생겼으면 하는 그런 마음에 어, 가정화합 재단을 만들고 싶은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.
좀 이따 갈게요. 지금 지하철인데. 예.
어, 그래서 그 마음을 좀 다짐하고 약속하기 위해서 이렇게 좀 자리에 나서게 됐습니다. 더 노력하고 더 행복한 가정을 만들도록 더 노력을 할 거고요. 여기 계신 여러분들께서도 좀 더 화목한 가정을 만드셔서 행복한 인생을 모두 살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